와, 이게 진짜 함박눈 펑펑 오네, 진짜 펑펑. 오우, 오늘 왜 이렇게 눈이 왜 이래 갑자기. 아, 다 코에 추루 묻었다. 솔라 코에 추루 묻었다. 아이, 예뻐. 아이고, 예쁘다. 레미 왔다, 레미. 레미 오빠 뺏어 먹으려고 왔다. <laughs> 쭈루만 있으면 달려오는 레미. 맛있어. 아유, 잘 먹어. 아이고, 예뻐라. 맛있죠요? 마지막은 엄마 손가락, 그치? 마무리. 마무리. 오빠가 뺏어 먹어. 자꾸 뺏어 먹지, 오빠가. 응. 응. 솔라도. 아이고야, 레미야. 엄마야, 나 잘생긴 얼굴에 이거 묻었다. 응. 너가 지금 세 번째 다 뺏어 먹는 거 아니야? 응? 뺏어 먹는데 표정이 왜 이래? 썩소를 날리면서. 응? 너가 지금 미소코 뺏어 먹고 있는 거잖아. 아니, 쭈루를 어떻게 이렇게 막, 많이 먹어? 너 쭈루 지금 하루에 세 개 이상 먹으면 안 돼.
내가 너 지금 정식적으로 지금 처음 주는 거지만 뺏어 먹은 게 지금 너가 몇 개냐? 애들 먹는데 다 뺏어 먹는 거. 됐어, 그만. 반밖에 안 줬어. 아니야, 너 삼분의 이 줬어. 안 돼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설사해. 안 돼. <laughs> 표정. 슬퍼? 주로 안 줘서 슬퍼? 너 많이 뺏어 먹었잖아, 지금. 우리 뚜비 혀 달 컸다, 달 컸어. 온 동네에 여기 있는 애들 다 핥아주고 있으니 혀가 남아나겠나? 응? 응? 아이, 수다스러운 가시네. 이 수다스러운 가시네. 응? 응? <laughs> 응? 응? 엄마 가. 가, 엄마. 응. 레미야, 길막하는 거야? 어, 가지마, 엄마. <laughs> 대로이도 왔다. 대로이도 왔다. 대로이야. 대로이야. 나나 엄마 가지마. 우리 나니 엄마 가지 말까요? 나니 뭐 묻었다. 뭐야? 종이, 종이. 나나, 엄마 가지 말까요? 아이고, 엄마 아프네. 아이고, 엄마 아파 죽겠네. 대로이야. 대로이야. 아이고, 우리 레미 잘생긴 거 보게. 도도야. 도도 일로 와. 일로 와. 아유, 도도도 이쁜 거 보게. 왜 또 재채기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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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나나. 또 놀아줘?
또 놀아줘야 돼. 응? 가시네가 쩍 보라고. 간다. <laughs> 이놈 기집애가 왜 그래? 내 바지끄댕이, 바지끄댕이를 잡는 건 내가 알아도 소매끄댕이를 잡는 건 또 처음 본다. 갈 거야! 아이고, 아이고. 오늘 왜 이러나? 응? 왜 이러나, 오늘? 간다! 간다! 안녕! 갈 거야! 잘 자. 가지마, 가지마. 아이고, 아이고, 엄마 아파 죽겠네. 나니 때문에. 아이고, 물려갖고 아파 죽겠다. 뚜비도 잘 자고, 나니도 잘 자고, 대로이도 잘 자고, 매미도, 응, 코.